네, 안녕하세요. 보드코리아 라이더 권대원입니다. 이번 2526 시즌, 새로운 시즌 맞이해서 제가 올 시즌 선택한 장비들과 그 장비를 간단하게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시즌 탈 데크는 NIDECKER SENSOR PRO 데크하고 NIDECKER SENSOR TEAM 모델입니다. 데크 스펙을 간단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NIDECKER SENSOR PRO 데크 같은 경우에는 트루 트윈 정캠버입니다. 예, 트윈 데크고 일반적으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정캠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데크 같은 경우는 파크, 그 다음에 뭐 올라운드, 라이딩, 뭐 파우더, 뭐 다 전체적으로 좋은 성능을 낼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고요. 이 베이스 같은 경우는 N9000 베이스로 해가지고 가장 고성능의 활주용, 레이스용에 쓰여지는 가장 고성능 베이스로 만들어져 있어서 일반적으로 라이딩 하시는 분들한테 훨씬 더 적합하게 작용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즉, 파크를 탈 때도 주행 성능도 되게 좋고, 그리고 파이프 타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데크가 될 수 있겠죠. 네. 이 데크는 NIDECKER SENSOR TEAM 모델입니다. 예, 팀 모델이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모델은 153 길이의 모델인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약간 그 프로 그 데크보다는 조금 소프트한 면이 있습니다. 예, 약간 소프트, 그래서 약간 그 파크에 조금 최적화된 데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이스 같은 경우도 팀보다는 한 단계 좀 아래인 7000 베이스를 쓰고 있긴 한데, 충분히 파크를 타는데 전혀 무리가 없고 훨씬 더 안정감 있게 탈 수 있는 데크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동일합니다. 그 트루 트윈의 정캠버로 만들어져 있고요. 요 같은 경우는 보편적으로 누구나 다 쉽게 적응을 하면서 파크에 입문할 수 있는 데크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제품은 부츠에서 제가 이번 선택한 모델은 리프트 프로 모델입니다. 이 부츠는 특별하게 조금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하게 될 몇 가지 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보면은 이게 이중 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관절, 대부분 부츠 보면 이게 관절 부분이 없는데 이렇게 눌러보면 그 사이에 되는 관절 부분이 나눠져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부츠들이 변형이 이렇게 생기거나 이렇게 구부러졌을 때도 그런 부분들을 최소화해서 원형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지속적으로 그 발을 잡아주는데 변형이 생기지 않도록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들어있고, 지금 중요하게 여기 적용된 기술 중에 하나가 아머테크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머테크 기술이라고 하는 거는 toe 쪽 보면은 부츠 신다 보면은 밑창이나 앞에 밑창이나 뒤쪽 힐 쪽 밑창이 떨어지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해요. 예. 그런데 이 부츠 같은 경우는 앞쪽에 보면 약간 되게 만져보시면은 나중에 아시겠지만 되게 단단하게, 예, 지금 구조가 단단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되게 넓고 shaping 자체가 일반 좁은 게 아니라 넓고 단단하게 돼 있고, 뒤쪽도 보시면은 힐 쪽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걸리거나 이렇게 그 바인딩에 걸려 가지고 벌어지거나 오래 내구성에 좀 문제가 많이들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좀 길게 쭉 위까지 단단한 소재로 튀어나오지 않도록 이렇게 돼 있어서 바인딩을 탈부착했을 때도 안정감 있게 내구성이 길게 유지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 가장 상위 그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안에 그 인솔이나 이런 부분도 열 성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뭐 발볼이 넓은 분이시라든가, 예, 발에 조금 변형이 있으신 분들도 양발 편안하게 열 성형으로 맞춰 가지고 할 수 있는 상급 모델의 부츠가 되겠고요. 특히 이 보아 시스템도 보시면 일반적인 데크 그 부츠들과 조금 다릅니다. 이게 아심 구조라고 해가지고 약간 비대칭으로 해가지고 발 모양에 맞춰서 이렇게 감싸가지고 만들어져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츠는 한 7 정도 flex를 갖고 있습니다. 예, 7 정도 flex를 갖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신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잡아주는 것들이나, 예, 이런 것들이 다른 flex가 조금 더 높은 flex를 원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예, 이 부츠를 신었을 때 만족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실질적으로 여기에 2단 셀 구조들이나 여기에 지금 아머테크 기술이 들어간 이렇게 단단하게 잡아주도록 설계가 된 구조들 자체가 일반적으로 그냥 7 flex를 선호하지 않고 더 강한 flex를 선호하더라도 이 부츠는 충분히 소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구매를 선택하시면 되겠지만 가장 제가 추천하는 부츠 중에 하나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그 니데커의 가장 성공적으로 데뷔시키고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슈퍼매틱 바인딩입니다. 지금 들고 있는 이 모델은 저도 올해 처음 써보는 카본 모델입니다. 이 카본 모델 같은 경우는 구조나 뭐 다른 부분들이 없지만 이 실질적으로 외형이나 모든 것들이 이제 카본으로 제작됐기 때문에 무게도 경량화를 시켰고요. 예, 그리고 실제로 단단한 카본 소재이기 때문에 엣지를 주거나 반응 속도나 이게 전체적으로 좀 빠르게 만들어질 수 있도록 설계가 됐다고 합니다. 올 시즌 너무 기대되는 제품 중에 하나고 거의 메인 바인딩으로 쓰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다른 점이라고 하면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오리지널 제가 쓰고 있는 오리지널 슈퍼매틱 바인딩인데, 이 제품 보면은 크게 다른 점이라고 한다고 보면 여기 그 toe 쪽 toe 쪽에 이 감싸주는 요 부분이 실질적으로 조금 많이 다르게 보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Toe 버클 쪽이죠. 이 부분이 프리스타일, 이 파크 쪽 그 오리지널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유연성 있게, 유연성 있게 많은 움직임이 편안하게 가능할 수 있도록, 오히려 보면 파크를 타시는 분들도 편하게 탈 수 있도록 설계가 된 부분이고요. 카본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제 구멍이 뚫려 있다기보다는 면 전체적으로 감쌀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toe 쪽 발목 부분 자체를 전체적으로 감쌀 수 있게 딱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파크 탈 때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특히 라이딩 하시는 분들한테는 더 최적화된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저는 뭐 제가 봤을 때는 이 카본 모델이 제 주 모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모델은 그 오리지널, 제가 지금까지 써왔던 오리지널 슈퍼매틱 바인딩입니다. 그 많은 분들이 이 바인딩에 대한 의구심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뭐 잘 잡아주지 못한다거나, 뭐 세팅할 때 이제 잘 부츠가 안 들어간다거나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건 약간 조금 그 세팅 방법들이나 이거를 기본적으로 착용을 했었을 때 방법적인 부분들을 잘 모르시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게 실질적으로 처음 나왔을 때도 저도 의구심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었거든요. 기본적으로 이 시스템 자체가 발을 꼈다가 뺐다가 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게 앵클이나 toe 시스템, toe가 잡아줬을 때 이게 제대로 지지하거나 일반 바인딩처럼 잡아줄 수 있을 것이냐라는 의문이 많이 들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많이 기존에 있는 step-on 시스템은 많이 문제점들이 있었다고 생각이 들지만 그런 것들을 보완해서 만들어진 시스템입니다. 이게 열었을 때 이제 바인딩이 이제 toe 쪽이 들리면서 부츠가 쉽게 들어갈수록 되어 있고, 이게 내려가면서 보시겠지만 toe랑 같이 바인딩이 toe가 눌러주면서 바인딩이 같이 접어지면서 안정성 있게 전체적으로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시스템이 내구성이 가장 큰 우려를 했었는데, 저도 지금 몇 년 동안 제가 쓰면서 이 내구성에 대해서 문제점은 전혀 발견할 수가 없었다고 생각이 들고, 저는 내구성 부분에서는 어느 바인딩보다 가장 좋은 내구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가장 큰 부분, 어떤 바인딩은 이 step-in binding의 가장 큰 장점은 편안함도 있지만 대신 편안함을 위해서는 부츠도 같은 세팅을 맞춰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슈퍼매틱 바인딩의 장점은 어느 부츠든 다 호환이 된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 부츠에 맞게끔 toe하고 앵클만 세팅이 잘 된다고 하면 어느 부츠든 전체적으로 다 세팅 호환이 되기 때문에 같은 브랜드, 뭐 같은 니데커의 브랜드 바인딩이 아니더라도 이 슈퍼매틱 바인딩을 선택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느 누구가 신더라도 가장 무게가 약간씩 줄여가는, 지금 단계에서 점점점 줄여가면서 더 많은 분들이 선택할 수 있게끔 만들어가고는 있지만, 무게에 대한 부분이 조금 걱정이 되시는 부분들이 있다고 하면 그 부분 하나, 하지만 이 모든 부분들은 이 편안함으로 다 커버가 될 수 있다는 부분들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 시즌 제가 사용할 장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올 시즌 저희 그 KDW 스노보드 아카데미를 운영을 하면서 더 많은 선수들과 더 많은 그 유소년들, 그리고 더 많은 일반 분들하고 같이 그 파크에서 파크 교육을 많이 담당을 하면서 파크 교육으로 서로 소통하면서 만날 자리를 많이 만들 예정인데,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그리고 이 장비를 통해서 얼마만큼 편안하고 그리고 다양하게 스노보드를 즐길 수 있는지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